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마.
처음에
적의 공격까지 30초.
기다리기 지치는군.
바꿀래요? 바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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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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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됐다, 좆됐다, 좆됐다. 나랑 할게요.
5, 4, 3, 2, 1.
모두 나한테 모여.
공격이 시작됩니다.
내 위치에 집결해.
상대 라디.
나도 함께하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넌 내가 지킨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2층에 디바.
치유 증폭. 괜찮아.
아, 씨발, 존나 터지네.
치료 실시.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나 소리 좀 빠졌다.
엄살 부리지 마.
여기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치유 증폭.
어, 막았다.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아, 얘들아 저거 본 거야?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
치료받아.
라인님? 봤으면서 말을 안 해줘요.
못 봤어.
못 봤다고? 방금 봤는데?
치료제 투여.
상대랑 망치 있다 이거. 나이스.
방어피야. 뒤로 중이라서.
망치 막았어.
디바 우리 뒤에 있다.
너의 뒤엔 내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엄살 부리지 마.
간다.
치료, 넌 강해졌다. 돌격해!
목숨 보존하고 싶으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위도 뭐 방 안에 있는데?
남은 시간 60초.
모두 나한테 모여. 모두 내게 합류해라.
반가워.
<laughs> 자탄 있으래.
작은 방, 애들 작은 방.
알아.
디바 뛰었다?
계속 치료해줄게.
나 주방 없다. 나 주방 없어. 얘기했어.
남은 시간
아, 까비. 아, 까비.
아, 자탄으로 못 끌 거야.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 니가 다 자살한 적 이번 판 자살한 적.
제 능력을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제게 뭉쳐요.
에코 좋지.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있는데?
야, 씨발, 쟤 디바랑 겐지 나 존나 물러와.
저 부상당했.
상대 나의 망치 있거든요?
좀 나아졌어?
나이스. 덮치자, 이거, 덮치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저 고쳐드릴게요.
방학할게, 그냥.
아이, 도라이 새끼인가 이거. 진짜.
50필, 50필.
저기 공격받고 있어요.
도라이네 그냥.
제가 봐드릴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지금은 바보.
저
기다려.
야!
어, 나.
날도 날도 어! 요건데?
물로
아, 보리 말고 안 하지 마요. 보리 말고 안 와. 아, 근데 물론 못 자긴 하겠다, 저 조합에. 인정?
제게 뭉쳐요. 제 뒤로 오세요.
저기
물러나세요.
<coughs>
자탄 이거 묶을 거면 빨리빨리 묶어줘요.
복한 썬데?
이쪽으로 오세요.
썼어.
그니까 그니까 다음에 쓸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말해줘.
멀쩡해지셨네요.
우리가 자탄 먼저 말고 한타 먼저 걸어야 돼. 그리고 느려.
라인 밀었다, 라인 이쪽으로 밀었어. 빨리
에콩으로 비트 뺐고요.
에콩으로 묶었다 이게.
이런 말도 안 되거든.
얘들, 야, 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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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 죽여, 죽여. 아!
나쁜 없어.
아니.
올 테면 와봐.
아, 아이고.
아, 불이 불쾌함.
모르겠다, 이 캐릭터.
제게 뭉쳐요.
이 형 킬이 너무 먹고 싶었나봐. 이해해야지. 그래서 힐러가 킬 언제 먹어보겠냐. 이해하자.
멀쩡해지셨네요.
오케이.
라인 망치 있거든요?
아, 나 이거
나이스.
나이스.
진짜.
내가 헤드 박아.
아, 모르겠다, 진짜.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아, 겐지!
아, 불 나온다.
겐지, 이 새끼. 야, 그 다음 나야! 그 다음 나야!
아나 누웠어. 아나 필인데.
못해줘, 못해줘.
맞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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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지.
내가 우리, 아, 한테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거.
아,
존나 잘 친다, 진짜. 야, 빼봐, 살아봐, 제발.
그냥 막턴
살아봐. 나 우리 할 없어.
자탄 할게, 자탄 할게. 살면, 살면, 살면 잘하네, 할만해.
아, 잘해, 죽었어. 아, 살았냐? 야, 너 살아, 아, 죽었네?
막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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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턴.
아, 죽어, 죽어.
막턴, 막턴.
아, 없어, 얘들아.
아, 빼봐, 빼봐, 빼봐.
아, 너 못 빼. 수고했다.
조금 손을 봐야겠네.
살았네? 오, 살았어. 나 힐 좀.
야!
고쳐드릴게요.
아니, 나 힐 좀 빌 수 있어. 쿠키내놔, 쿠키내놔. 나한테 쿠키내놔. 쿠키 달라고.
야, 힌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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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컷.
에이,
자탄 먼저, 야, 헤드가 없다, 이거.
장사 한 줄 봤어.
아나 컷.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루시컷.
나 쉴게. 아니, 따라 알아서.
나 빨리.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어, 자탄, 아니, 자탄 못 응.
자리야 판다 봤지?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쿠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내가 피 했어.
오케이. 오구마 가자.
어? 라인 시그마 할래. 아, 라인 시그마 할래는데?
아, 라인 딸게 하면.
아, 근데 이거 처음에 진짜 라인 존나 두들겨 맞을 텐데.
오케이.
그니까요.
아, 그런가?
너무 아픈데.
내 불이 좋아요.
여기는 야타 있어요.
불이 나쁘지 않아. 괜찮.
야타. 야타 있어요. 공격입니다.
어, 야타?
공격.
아, 야타 나쁘지 않다. 포킹 조합.
공격입니다, 여러분. 그냥 부조화로 존나 패죠.
대가가 따르겠지.
<clears throat> 아니, 뚫려서 자리야로 앞에 나가서 막 지지를 못하겠어.
가장 든든한
플레나 골드 같으면 앞에 나가서 지지는데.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하신댔죠?
아, 상대 초방 나면 똑같을 것 같은데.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투방 나오면 우리가 오히려 투방으로 해도 돼.
시그마, 시그마.
지금.
초방이다, 초방이다.
아, 시그마가 낫겠다. 시그마로 초반에 그냥 막아주세요.
자리야? 자리야?
초방이에요, 상대.
자리야 근데 컵에서 말고 있지 뭐 처음 힘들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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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 공격을 시작.
레이저가 너가 500m 아니라서.
화물을
아, 죽을 때도 펑펑 하냐?
시그마 우리 상대?
바로 그냥 말하자마자 나오는.
펑 해줄래? 너 빨리?
야, 저 사족보행 형 빨리 죽여봐.
야, 너 깨.
<laughs> 나 사족보행도. 다음 다 박아놨어.
방백, 방백.
야, 눈 정말 시스템이다.
오리사 필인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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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나 사족보행 죽여. 야, 사족보행 살아남았다. 야, 나 죽어! 딱대, 빡빡 줄게, 이거.
야, 위도우 정면.
야! 아니네. 잘가, 친구야. 어, 미안해!
뭐하냐 너?
형, 이건 아니야. 이게 바로 무빙, 무빙. 그냥, 아.
나 방벽 없어.
뒤에 시그마, 뒤에 시그마. 뒤에 시그마 받아야 돼.
야, 우리 팀 야, 헤드, 우리 헤드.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그마 컷, 시그마 컷.
쟤네 위도 잘 써, 근데. 근데 우리 위도가 솔직히 잘 나.
내가 더 잘했어, 괜찮아.
어?
아비.
나 이거 빼야겠는데?
야, 이거 안.
얘들아, 뭐하냐? 우리 다 머리. 우리 다 머리. 우리 다 머리 두 대, 얘들아.
없어, 없어, 우리 없어.
아, 위도 필.
없어? 알겠어. 됐네.
다시 가자, 이거.
컷.
야, 상대 오고마 존나 못하는데?
어, 뭐야.
컷이야, 둠피 컷이야, 얘들아. 야, 나 죽어, 이러면. 야, 씨발, 나 죽는다고, 야, 죽는다고!
아, 나 위도 핵 같은데,
아, 따발총 존나 쏘네, 씨발년들.
잠깐만.
응?
어, 고정.
애기라고?
아, 자연스러운 세팅인데.
2층 위도, 2층 위도. 나이스.
나이스.
아니네.
가자, 가자, 가자.
아니면 핵 같은 데라고 전 단정은 안 되는데요.
나 호구 못해, 나도 해줘.
아, 몇 시간. 뭐야, 이 빡빡이 새끼야. 니가 어쩔 건데, 어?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빡빡이 새끼가.
그러면
머리 길러 가, 이 새끼야.
위도 어디, 자리 어디 잡을 거야?
좋았어.
내가 방벽 해줄게.
야타님, 이거 화물 좀 밀어줘요.
그냥 박아놓고. 자, 일단 여기서 들어올 때 한조가 박으면 레알 밥도둑.
아니다, 그럼 망치 한조 하자. 라인님 부탁드릴게요.
라인 나왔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라인 나왔네.
아, 근데 이거 봐. 쟤네 위도 공이. 야, 진짜 몇 살?
시그마 필. 아, 진짜. 너무 아프다.
할만해.
야, 나 멸치 따고 시작했는데.
이겨. 얘네 뽕.
아비.
너무 아깝고.
아,
근데 쟤네 공 다 빼 할만함?
야, 정민이도 찍어.
시그마 형, 이거 나랑 먼저 2층 먹고 시작하자.
제 능력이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오케이.
얘네랑 같이 먹어. 지금 물고 와야 라인이야.
아, 머리카락.
맞아, 그럼 자리부터 시작하자.
시그마,
엥?
제가 방패로 막아둘게요.
띠용.
죽을 수가 있나 이거? 먹으면 안 될 텐데? 덮어 먹고.
아, 준피, 숨어있어.
괜찮네요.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시그마랑.
아, 할 것 같다.
뒤에 둠피 시그마 있다.
아, 시그마니 그거 왼쪽에 위도 있다.
야, 뒤에 시그마. 아이 이거.
아니, 뭔.
화물은 제가 지키겠어요.
주인님?
시그마 필인데.
네, 다시.
아, 둠피.
조심하세요.
아,
제가 봐드릴게요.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형, 그거 위도 옆에 있는데 안 보여?
어, 네, 네, 견제하고 있어.
막지 막았어.
아, 존나게 이거.
아, 할만해 이거. 빵 싸움 가면 이득이야.
이쪽으로 오세요.
얘네가 리스크 더 멀거든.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2층 시그마 계속 견제하면서 화면 끌어버려.
계속 지키세요.
야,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시간 안 돼. 시간 반이야, 시간 반이야, 시간 필.
정리해, 정리해, 정리해.
시간 필, 시간 필, 시간 시간 필.
끊어줄게, 끊어줄게. 나 힐, 나 힐. 야, 방패, 방패, 방패 쳐놔, 우리한테.
제가 봐드릴게요.
경기 곧 목적지에 도착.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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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진짜.
아, 불짤.
시그마.
나이스. 지지.
시그마, 시그마. 나이스.
네?
좋았다잉. 괜찮죠, 지금은?